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이겨내 바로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네.
아멘.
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매주 고개가 더 높아지고 있어요. 예, 지난주보다 오늘은 더 고개를 바짝 쳐들고 찬양할 때 고개 바짝 쳐들고 찬양하자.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어느 목사님이 나름대로 열심히 목회를 하시다가 어느 날 돌아가셨습니다. 이 목사님이 천국에 올라갔는데 부르는 음성이 들려요. 이 목사야. 어, 누구세요? 나는 네가 그렇게 많이 얘기했던 예수다. 어, 그럼 제가 지금 죽은 건가요? 그래, 죽었다. 그런데 넌 네가 세상 응해서 행한 것 따라서 이제 여기서 네가 상벌을 받게 될 거다. 예, 예수님 좀 잘 좀 봐주세요. 그렇게 얘기해. 그랬더니만 어, 저기 리무진 타고 가는 저 사람 보이냐? 이렇게. 어, 예, 예. 우와, 죽인다. 저분 누구예요? 아, 저분은 바울 선생님이시다. 생전에 말씀대로 열심히 잘 살아서 저 양반이 저렇게 멋진 차 타고 가는 거 아니겠냐? 우와.
그러면 저기 딱 보니까 또 다른 쪽에, 어? 그러면 저기 저 중형차 타고 가는 저분 누구세요? 야, 저기 저, 저, 저거 타고 있는 사람은 바로 구집사다. 아, 그래요? 어휴, 그 양반 옛날에 탱크도 못 타고 다녔는데 와, 완전히 좋아졌네요. 그런데 또 이렇게 보니까 어? 저쪽에 갑자기 막 세발 자전거를 타고 가는 어른들이 막 있는. 어, 그 세발 자전거 타고 가는 저 사람들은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야, 예, 저, 저분들은 저기 어느 교회 장로님들인데 신앙생활을 좀 제대로 했으면 좋았을 건데, 아이고, 이렇게 앞에 가는 장로님 얘기를 합니다. 아이고, 개 죽겠다. 야, 좀 빨리 좀 가라. 길 막히는데 좀 빨리 좀 가라. 비켜라. 뒤에 가는 장로님, 아이고, 앞에 언덕인데 어떻게 빨리 간단 말이야. 조금만 기다리세요. 뒤에 가는 장로님, 아이고 미치겠네. 빨리 좀 가라. 세 발 자전거가 뭐냐. 두 발 자전거라도 돼야지. 아이고 힘들어. 뒤에 따라가는 장로님, 걱정 마세요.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내리막길 나올 거예요. 가도 가도 계속 언덕만 나오는 겁니다. 아이고 죽겠다 하면서 둘이 가고 있는데 갑자기 궁금했던 이 목사가 물어봅니다. 불안하죠, 마음이 왠지. 혹시 그러면은 저는 저는 뭐 받나요? <laughs> 물어봤어요. 예수님이 보시더니만 이쪽으로 봐라. 딱 보니까 뭐가 보이면 이 점 오 톤 트럭이다. <laughs> 그러니까 이 목사가 오, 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발 자전거 아니고 트럭이 어디야 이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운전을 해야 되잖아요. 뭐 갖고 운전해야 되죠? 키가 있어야 될까? 그럼 예수님 키를 주십시오. 예수님이 키가 없다. 키가 없다고 눈을 동그래가지고 쳐다봅니다. 그러니까 너는 목회하면서 너무 주인 행세를 많이 해가지고 너는 이 트럭을 네가 직접 밀고 가야겠다. 그렇게 하시더랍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좌절하고 넘어졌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전설 같은 얘기. 우리는 아무도 이렇게 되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땅에서의 삶을 우리가 받은 상을 기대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 앞에 살고 예수님 따라 살아서 좋은 것 여러분 상으로 꼭 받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계시록 팔 장에서부터 우리가 일곱 번째 인을 뗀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부터 다시 나팔을 불기 시작해서 이제 우리가 일곱 번째 나팔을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불게 됩니다. 근데 일곱 번째 나팔을 불게 되는데 이 일곱 번째 나팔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의 역사, 심판의 역사의 최종적인 성취를 향해서 나가는 마지막 과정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실제로는 이 땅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얘기하는 게 바로 요한계시록 특별히 이 마지막 나팔 불게 되는 과정에서 나오는 얘기들입니다. 오늘 십오 절 첫 번째 장면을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뭐가 나오는가 하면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나왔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통 우리가 지금 앞에서 본 이 장면들 중에 음성이 나온다 할 때 음성은 보통 단수로 나옵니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늘은 음성들이 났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구분하는 겁니다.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났다 할 때는 최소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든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자기의 명령을 위임한 예수, 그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바로 밑에 있는 천사, 뭐 그게 가브리엘이든지 누구든지 간에 그 사람들이 명령받아서 얘기할 때 그냥 단수로 나옵니다. 근데 오늘은 복수로 나오죠. 이 복수로 나왔다고 하는 게, 그러니까 하나님 한 분, 어떤 명령을 받은 한 천사의 얘기가 아니라 천사들, 그 천상적인 존재들, 천사들이 아주 이렇게 한꺼번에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고 선포하는 장면을 나타내주는 소리다. 합창을 하는 소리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을 한번 저와 여러분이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오늘 이 천사들이 합창을 하는데요. 이 합창의 찬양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에 보면 그 천사들이 찬양하는 앞부분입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렇게 쓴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이게 시제가 과거인지 현재인지 미래인지가 안 나옵니다. 이게 뭐지? 그냥 현재인가? 어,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원문을 보면 이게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 하는 게 현재형이 아니라 과거형이라 하는 것은 이 과거가 의미하는 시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언제를 지시하는 겁니까? 과거의 어느 시점입니까? 물론 하나님이 이 온 땅을 창조하셨을 때, 아니 창조하기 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왕이시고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자신이 아니라 이 땅이 사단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 이 땅을 뒤흔들고 있을 때에 그 권세를 파하시고 그 위에 이 땅을 다스릴 권세를 준 한 분을 세우셨는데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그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의 왕으로 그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의 얘기가 그 얘기고 오늘 본문이 하는 얘기가 바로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과거형, 과거에 왕으로 세워주신 분이 그것으로 어, 과거의 어떤 일로 끝이 났느냐? 그렇지 않다 하는 겁니다. 그 바로 뒤에 있는 내용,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는 이 부분은 우리말이 번역한 것처럼 똑같이 미래를 지시합니다. 미래의 의미입니다.
그 하나님의 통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는 과거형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도 유효하고 앞으로도 영원 무궁토록 이어질 것이다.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 찬양하는 찬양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천사들이요, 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선포하고 찬양을 하니까 이번에는 하나님 앞에 있는 보좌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십육 절 한 번 더 같이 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그렇죠. 누가 나옵니까? 이십사 장로들. 이거 우리가 언제 봤습니까? 이십사 장로들은? 계시록 사 장에 보면 이십사 장로가 처음 등장합니다. 그때 천상의 예배가 처음 펼쳐지는 장면이 나오면서 그 예배의 실황 중계 속에서 이십사 장로들이 또 일어나서 찬양하고, 어, 선언하는 장면들이 나왔습니다. 그때 제가 이 이십사 장로에 대해 설명을 했는데 기억이 다 나시지 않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겁니다. 구약에서 그리고 고대 사회에서 장로라고 하는 것의 위치, 그건 대표성을 가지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표. 공동체의 규모가 클수록 실제로는 우리가 의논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다 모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지파들 안에서 장로들을 따로 선출을 해서 그분들이 모여서 그 공동체의 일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장로라고 하는 제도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장면은 바로 그 대표자들이 모여있는 장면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또 그것을 또 보증하는 또 표현이 하나가 더 나온다고 했는데 그게 바로 이십사라고 하는 숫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십사는 어떤 숫자라고 했냐면 구약 성, 구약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지파는 모두 몇 개입니까? 열두 지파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고 그들을 몇 명의 사도로 세우셨습니까? 열두 사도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의 대표성을 가지는 존재들, 그리고 신약에서의 대표성을 가지는 존재들, 그걸 나타내는 숫자가 십이입니다. 그 신약과 구약의 양 대표성이 합쳐놓은 게 이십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사라고 하는 숫자는 이 특별히 계시록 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고 성취된다는 특징을 가지는, 그 두 가지를 다 내 것으로 가지고 사는, 어느 한쪽에만 치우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신약과 구약의 두 말씀의 특징들이 다 내 것으로 소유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 하나님이 자기 말씀을 이 땅 가운데 실현하기 위해서 통로로 삼는 사람들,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 바로 그 대표성을 가진 사람들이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대표성을 가지는 사람들이 찬양하는 내용, 그들이 선포하는 내용이 뭐냐? 십칠 절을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아멘. 이 십칠 절에 보니까 감사가 먼저 등장하는데 감사의 이유가 뭡니까? 감사의 이유가 딴 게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냐? 나같이 부족하고 우리처럼 똑똑해 보이지만 빈틈이 있는 인간이 주인이 아니라 완벽하신 하나님이 우리 주인이 되어주셔서 감사하다라는 겁니다. 그분이 옛적에도 그리고 지금도 앞으로도 여전히 우리 주인이실 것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감사하다는 겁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신 것이 큰 권능을 가지고 왕으로 다스리러 오셨는데 그 권세가, 그 권능이 누가 하나님에게 줘서 실행하는 권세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것이라는 겁니다. 아무도 하나님에게 그 권세를 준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뽑아놓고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 해서 우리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고 그분이 우리를 통치하기를 원하신다. 그런데 아주 폭력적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다스리시고 말씀으로 다스리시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미리 지시하심으로써 우리를 다스리시는 가장 인자한 왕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어서 너무 감사하다 하는 찬양을 드립니다. 그게 첫 번째 찬양의 내용이죠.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찬양은 조금 다릅니다. 십팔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이 두 번째 찬양의 내용은 뭐냐 하면 갖고 오신 권세에 대한 내용을 얘기합니다. 그 권세가 뭐냐? 그 권세를 선언하는 겁니다. 첫 번째 보니까 이방들이 분노한다 그러는데 왜 이방이 분노? 여기서 말하는 이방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가 높이 이렇게 세워질 때 그들은 화내고 막 부들부들 떨고 우리와 싸우려고 할 사람들입니다. 그게 이방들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반기를 드는 사람들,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지 않는 세력, 그게 바로 이방입니다. 그들은 마지막 때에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하고 박해하고 거룩한 길을 막아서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같이 손잡고 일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방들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세력을 향해서 진노하시는 심판을 나타내십니다. 여기에 보면 십팔 절에 진노가 내려 그 다음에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겨서 이 땅에 갖고 오시는 권세, 항상 일 번으로 언급되는 것이 심판입니다. 여러분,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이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 보면 이 죽은 자를 심판한다 하실 때 이 심판하는 주체가 누구라고 얘기하시는가 하면 이렇게 써놨어요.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심판하는 주체가 누구시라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 저와 여러분을 심판하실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할 거다. 그 심판의 권세가 내게 있다. 그런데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내가 너희들에게 전한 말씀, 그게 이미 너희들에게 심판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구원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이 주어질 때 그 말씀 앞에 낮아지고 순종하고 말씀이 내 것으로 받아들여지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저주의 심판이 아니라, 진노의 심판이 아니라 구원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걸 거역하고 거절하고 그걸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내리시는 진노의 심판 아래 머물게 된다. 예수님께서도 이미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이 절에서도 보면 이 심판하는 주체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다. 이 정하신 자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모든 자를 심판할 수 있는 재판장으로 정하셨다. 사도행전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결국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그 심판의 권세를 주셨다. 성경은 그 심판의 권세의 주체를 예수님이라고 이렇게 증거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심판은요, 항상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앞면의 심판이라면 뒷면은 뭐가 있겠습니까? 앞면은 심판이면 뒷면에 뭐가 있습니까? 뒷면에는 구원이 있습니다. 제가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심판이 있으면 반드시 구원이 뒷면에 같이 따라옵니다. 죽이기 위한 심판만 있는 심판은 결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의 권세를 갖고 오시는데 그 심판의 권세 뒤편에는 상주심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십팔 절에 보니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상주심에 어, 상 받을 사람들의 종류를 오늘 계시록 십일 장 십팔 절에서는 세 부류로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가 보니까요, 종 선지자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성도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 이렇게 세 부류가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을 존재들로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이 분류 중에서 앞에 두 부류에 해당하는 사람들, 선지자들과 성도들. 여러분, 내가 선지자로 부름받았다. 내가 하나님의 성도가 되었다. 여러분, 선지자가 되었다고, 내가 성도가 되었다고 무조건 우리가 받을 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제가 처음에 여러분에게 설-, 그 우스갯소리를 했지만 그 얘기 속에 나오는 것처럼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고 상을 받는 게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말씀 앞에서 그 일을 감당했는가, 그것에 의해서 상이 결정되어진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상 주시는 것에 관해서는 하나님께서 계시록에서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상 받는다고 했습니까? 너희들이 행한 대로 내가 너희에게 갚아주겠다. 그게 예수님의 상 주시는 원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말씀 앞에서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것이 우리가 상 받게 될 근거가 된다 하는 겁니다. 오늘 십팔 절에 나오는 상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면 이 상이, 우리는 이 상을 자꾸만 이 땅에서 받고 싶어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땅에 살면서 누리고 받고 그래야 아, 내가 뭘 제대로 했구나. 우리는 그렇게 알아보니까 자꾸만 이 땅에 있을 때 그 상을 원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오늘 계시록에 나오는 상이 쓰인 장면이 몇 군데 나오는가 하면 신약 성경에 스물아홉 군데가 나옵니다. 그 스물아홉 군데 중에서 절반이 어디에 나오느냐? 복음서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상을 얘기하실 때 이 상은 누구로부터 오는 상인가 하면 하늘로부터 오는 상, 하늘에서 하나님께 받을 상, 이 땅에 여기서가 아니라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산 그 보상으로 하나님 앞에서 천국에서 받게 될 상을 얘기할 때 이 상이 쓰입니다. 그리고 이 상이 또 다른 의미로 쓰일 때가 있는데 삭시라고 하는 단어로 사용, 번역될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 약 여덟 번 정도 나옵니다. 신약 성경에. 삭시라고 표현할 때는 그 삭시, 내가 한 일에 대한 이 땅에서의 보상을 얘기할 때 나옵니다. 그건 주겠다고 얘기하신 것이 아니라 그걸 기대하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엉터리냐 하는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이 상이 얘기가 됩니다. 다시 저희, 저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내가 목사였든지 장로였든지 권사였든지 집사였든지 아무런, 아무런 직분이 없는 내가 성도였든지 그것하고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상을 받는 기준은 분명한데 오늘 본문 맨 뒷부분의 세 번째 부류에 해당하는 누구입니까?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두려워하는 그 사람, 그게 기준이 되어서 내 삶이, 그게 기준이 되어서 내 말이, 그게 기준이 되어서 내 행동이 바뀌어지고 질서가 새롭게 잡혀지는 바로 그 사람들에게 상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상을 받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기준이 되어서 표현된 모든 언행을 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이 사람들은 충성된 사명자들일 겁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 사람들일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작은 자와 나중된 자이지만 천국에서 반드시 큰 자로 드러나게 될 사람들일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실 이 상의 주인공 수상자 명단에 우리 이름이 올라있는 분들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상이 있습니다. 반드시 상이 있습니다. 그걸 이 땅에서 확인하려고 하는 사람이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라 제가 금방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런 식으로 이 땅에서 내가 뭘 받았는가를 통해서 확인하려면 우리 다 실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안 믿는 사람들이 더 잘 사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돈 많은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더 큰 권력을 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 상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겁니까? 그런 걸 통해서 확인할 수 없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사람과 일들을 대했는지 그것에 따라서 준비된 상을 저와 여러분 걸로 꼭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그걸로 끝이 또 아니에요. 뒤에 보니까 한 가지가 더 나오는데 심판하시고 상 주시고 맨 뒷부분에 보니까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앞에 진노의 심판하고는 또 다른 것이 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는요, 파괴와 무질서와 살육을 일삼았던 자들에게 그들이 행한 대로 반드시 갚아주시겠다. 계시록 이 장 이십삼 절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네가 행한 대로 내가 너한테 갚아주겠다고 하신 말씀이 이게 십팔 절 마지막 부분에서도 그대로 다시 등장을 하는 겁니다. 이게 뭐하고 비슷한 뉘앙스를 풍기는가 하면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동해 보복의 법이 있습니다. 혹시 뭔지 기억이 나십니까? 우리나라 동해가 아니고 똑같은 해로 내가 해당한 것에 대해서 갚아주는 것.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기억나십니까? 그게 바로 동해 복수법, 동해 보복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도 똑같이 우리에게 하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네가 이 땅에서 네가 하고 산 대로 네가 내 앞에 왔을 때에 나도 너한테 똑같이 상과 벌을 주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십팔 절 뒷부분에 나오는 땅을 망하게 하는 할 때 망하게 한다는 단어와 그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라고 할 때 멸망시킨다고 하는 단어가 우리가 보기에는 서로 다른 단어를 썼죠. 망하는 것과 멸망이니까 뉘앙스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원래 헬라어를 쓸 때는 똑같은 단어를 씁니다. 예, 디아페이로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게 멸망시킨다. 영어로는 destroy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는 어떤 뜻이 포함되어 있는가 하면 좀 먹는 거. 여러분 그 좀 먹는 거 아십니까? 구리 돌 같은데 뭐가, 뭐가 이렇게 끼지요? 푸른색 그 좀이 끼잖아요. 그런 것처럼 좀 먹게 한다, 그런 뜻으로 이 망하게 한다, 멸망한다라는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망한다와 멸망한다가, 망하게 하는 자와 하나님이 멸망시킨다 하는 걸 똑같은 단어를 쓴 것도 똑같은 표현입니다. 뭘 나타냅니까? 네가 행한 대로, 네가 행한 대로, 네 입이 말한 대로, 네 행동을 한 대로 내가 너한테 갚아주겠다. 여러분, 최후의 심판이 있는 날은 죽음의 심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상주심이 함께 기다리는 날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생초교회 성도들은 반드시 그 수상자 이름에 우리 이름이 함께 올라있기를 다시 한 번 더 축복합니다. 마지막 나팔과 함께 온 세상의 왕으로 좌정하신 우리 예수님을 높이는 찬양이 울려 퍼지고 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려지는 것이 마지막 십구 절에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하늘의 성전이 문이 열려지는데 그 문에 원래는 성전문 열린다고 해서 언약궤가 바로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약궤는 지성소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하늘에 있는 하늘의 성전문이 열리면서 제일 처음 보인 게 뭡니까? 언약궤가 맨 처음 보입니다. 우리에게 시사하고 의미하는 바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제가 처음 설교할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지금 누구 앞에 있느냐? 하나님 말씀 앞에 있느냐? 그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나를 심판하시고 그 말씀의 길 위를 걸어갈 때 네가 행한 대로 내가 너에게 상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에 그대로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고 그 주변에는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 하나님의 임재의 그 현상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사랑하는 생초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한창 울리고 있는 시대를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장면이 언약궤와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하는 상징인 장면으로 끝난다고 하는 것이 암시하는 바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시금석이 된다. 상을 줄 것이냐, 벌을 받을 것이냐. 왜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가 바뀌는지 아십니까? 왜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가 바뀌겠습니까? 그건 교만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된 자가 가지는 교만함. 나는 이미 알고 있고, 나는 이미 다 가졌고, 나는 이미 다 해봤고, 나는 이미 그 자리에 가 있다라고 하는 자기 착각. 여러분, 자신이 차지한 자리, 자기가 습득한 지식, 내가 사람들로부터 얻는 평가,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교만해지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 안에 가득하면 가득할수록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상받기에 합당한 자로 드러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